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박현숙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사일이네요. 팔월 십사일. 오늘은 어, 내가 언제 좋은 아내라고 생각하는지 남편에게 물어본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것이 남편을 물어보는 것 자체, 질문 자체, 이런 질문이 어, 남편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다. 오늘 꽃 얘기 좀 <laughs> 하고 갈게요. 이게 참 이게 예쁜 향기로운, 향기도 나는 사실은 고급 장미예요. 이게 이제 정원에 있는데 연일 계속되는 비를 맞고 세상에 꽃잎이 이렇게 상하더라고요. 하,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이거를 더 상하기 전에 빨리 꺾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꽂았어요. 근데 너무 많이 상했어요. 비를 맞아가지고. 아, 마음이 아프죠? 자, 꽃도 사람도 많이 상하게 되는 그런 장마철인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는 시점인 것 같아서 또 좋습니다. 이 찌는 듯한 더위가 맞잖아요. 그런데 이 여름에 이렇게 그 강렬한 태양이 그리울 줄이야 <laughs> 몰랐습니다. 자, 배우자에게 물어본다. 처음에는 남편에게 물어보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쵸? 어, <laughs> 내가 언제 좋은 남편이라고 생각해? 뭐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쉽지 않고 물어본다는 생각 자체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생각대로 하는 게 더 편했다. 그런데 그의 생각을 묻기 시작하면서 남편이 원하는 방법으로 돕게 되었다. 이게 중요한 방법이죠. 자녀도 마찬가지죠. 그들이 원하는 방법으로 도와야죠. 상대를. 아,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누군가가 나를 돕겠다고 할 때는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도와줬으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남, 남편도 마찬가지죠. 그가 원하는 방법으로 도와야지 내 생각대로 돕는다고 하는 것은 어, 나의 수고만 알아주지 않, 않는 것이 될 수도 있어서 기분 상하기도 하죠. 그래서 꼭 물어보는 게 중요해요. 내가 언제 좋은 아내라고 생각해? 이렇게. 아, 집이 깨끗한 것보다 나와 함께 차를 타고 다니는 것이 더 좋다고 대답할 줄 몰랐다. 나에게는 집 청소가 더 중요했는데 남편은 달랐다. 남편의 생각을 물어보길 잘했다. 질문 자체가 남편을 돕는 방법이었다. 진짜 어느 날 차를 타고 가는데 이 얘기를, 아, 기억이 생생하네요. 김포 살 때인데, 아, 이렇게 해, 해, 해질녘에 석양이 있을 때 이렇게 보면서 당신은 내가 언제 좋은 남편이라고 생각해? 왜 그 질문을 <laughs> 그날 했냐면 제가 어, 청소를 깨끗하게 하고 저는 이렇게 집안을 꾸미는 거 참 좋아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집안을 꾸미고 그 다음에 이렇게 꽃이라도 한 송이 꽂고 진짜 어디를 가든지 저희 둘이 이제 강의하러 뭐 이제 회의도 가고 지방에도 가고 막 그러는데 어떤 데 숙소에는 굉장히 초라한 숙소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저는 그 숙소도 좀, 아, 지내기 편한 곳으로 많이 바꾸기 위해서 좀 깨끗하게 만들고 풀꽃이라도 꺾어다가 이렇게 꽂고 막 이러거든요. 그런 거를 저는 제 생각에는 그런 나를 좋은 아내라고 남편이 생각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나를 위해서도 있지만 남편에게 늘 편안한 환경을, 상쾌한 환-, 환경을 좀 제공해주고 싶다. 집에 온 것 같은 그런 아늑한 느낌을 주고 싶다. 이런 생각에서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제가, 제가 생각하면 좋은 아내잖아요. 그래서 그런 대답을 저는 그날도 들을 줄 알았거든요. 그날 아마 어디에 가서 강의하고 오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데 남편이 대답이 그게 내 생각과 달랐어요. 뭐라고 말했냐? 하, 지금 이렇게 당신하고 함께 다니는 것, 함께 차를 타고 가는 것, 이런 게 나는 행복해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생각해 보니까 그, 그 시간에, 어, 올림픽 대로를 타고 김포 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그 정말로 멋있어요. 노을이 또 이렇게 탁 있을 때 더 멋있고 한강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탁 들어가는 길이, 그래서 음악을 막 틀고 이렇게, 어, 남편이 좀 좋아하는 가수의 <laughs> 그 노래를 탁 들으면서 가거든요. 물론 그럴 때도 좋은데 그때 너무 좋았대, 좋았대요. 그러면서 나와 함께 차를 타고 다니는 이 아내가 있다는 거, 이게 참 우리 아내는 좋은 아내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laughs> 야, 그렇게 대답할 줄은 몰랐는데, 그래서 아, 우리 남편 나, 제가 어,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함께 있는 것을 참 좋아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자, 오늘의 질문. 내가 좋은 아내라고 생각할 때는 언제인가요? 내가 좋은 남편이라고 생각할 때는 언제인가요? 이렇게 서로 질문을 해봅시다. 그래서 그 방법으로 도와주는 거죠. 음, 그래서 저도 질문을 해봤어요. 오늘도. <laughs> 내가 좋은 아내라고 생각할 때가 언제? 왜냐면 우리가 좀 바뀌었다고 그랬죠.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까. 어, 전에는 이렇게 함께 차 타고 가는 걸 참 진짜 좋아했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그럴 때마다 좋은 아내다. 내 곁에 있는 아내 뭐 이랬던 것 같아요. 그 자체만 있어도 좋죠. 그리고 음악 같이 듣고. 저희가 이제 나이가 비슷, 한 살 차이인데요. 어, 그 가요도 그 취향이 비슷해요. 그, 그때 들었던 어떤 것들이 있어서 그런지. 그래서 그걸 같이 들으면서도 <laughs> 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둘이 약간의 정서적인 부분에 또 이렇게 같이 공감하는 거. 그럴 때 참 아내가 있어서 좋다. 이런 걸 같이 공감해주는 아내가 있어서 좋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또 질문을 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언제 좋은 아, 아내라고 생각해? 그랬더니 남편의 대답은 뭐였냐면, 음, 아침부터 저녁 밤까지 하루 종일 당신이 <laughs> 좋은 아내라고 생각해. 그래서 제가 구체적으로 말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음, 어, 오늘 같은 날 제가 점심도 저녁도 이제 밥을 해줬거든요. 어, 냉, 여기가 약 이제 도시는 식재료가 떨어지면 빨리 마트에 가서 사와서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그런 곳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냉동실에, 냉장고에 뭐가 있고 밭에는 무엇이 있는가 <laughs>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요리를 하는 편인데, 오늘도 어, 냉동실에 있는 거 꺼내고 밭에 가지고 가지를 막 따다가 밥을 해줬는데 되게 맛있었대요. 계속 오늘 맛있었다 얘기하는데, 근데 저녁에는 또 저희가, 저는 저녁을 밥을 잘 안 먹어요. 근데 남편은 이제 오늘 요즘 몸이 안 좋으니까 이제 새끼를 다 챙겨서 먹는데, 그래서 오늘 저, 제가 밥을 안 먹음에도 불구하고 또 있는 재료, 집에 있는 재료를 가지고 오늘은 호박을 막 썰어가지고 볶아가지고 거기에 이제 볶음밥을 막 해줬단 말이에요. 그럴 때 참 좋은 아내다 이런 생각이 든대요. 제가 늘 자, 자녀들을 위해서 이렇게 요리를 할 때는 참 좋은 엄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우리 둘만 있는 상황에 여전히 제가 아, 아이들에게만이 아니라 본인에게도 이렇게 어, 없는 재료를 막 가지고 이렇게 창의적으로 뭐 맛있게 음식을 자신을 위해서 해주니까 그럴 때 정말 좋은 아내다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예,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런 생각, 아, 더 잘해줘야지 이런 생각 하게 됐어요. 그런 거, 그러니까, 어, 물어보는 거, 그래서 그거를 해주는 것, 그것이 배우자를 돕는 길이다. 음, 여러분도 오늘 질문합시다. 서로 내가 좋은 아내라고 생각할 때는 언제야? 남편에게 물어보고 여러분 남편에게도 질문하라고 하세요. 내가 좋은 남편이라고 생각할 때는 언제냐? 이렇게 서로 질문을 하면서 좋은 아내와 좋은 남편이 돼서 좋은 가정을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이제 이 영상이 끝나면 이 질문을 해야겠어요. 당신도 물어봐라. 내가 언제 좋은 남편이라고 생각하는지. 이, 이 대화까지 아직 못하고 제가 영상을 찍으러 들어왔거든요. <laughs> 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음, 어려울수록 어, 주님을 바라보면서 반드시 한, 그런 얘기 저희는 둘이, 둘이 자주 합니다.
한쪽 문이 닫히면 다른 쪽 문이 열린다. 옛날에는 그런 얘기만, 아니, 그, 이 앞번의 영상에 이 얘기했죠. 사방이 우겨싸도 위를 바라보면 뚫려 있다. 마치 우물에 갇혀 있는 것 같은데 위를 안 보기 때문에 너무 다 막혀 있는 것 같죠. 근데 위를 보면은 거기는 열려 있는 거죠. 그런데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문에 대한 얘기가 한쪽 문이 닫히잖아요. 그러면 꼭 다른 쪽 문이 열려요. 그래서 닫힌 문을 너무 들어가려고 열려고 하지 마시고 열린 문으로 걸어가면 된다. 아, 그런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요. 왜냐하면 요즘 너무 어려운 세상이잖아요. 재앙도 많고 자연재해도 많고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재정적인 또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고 어, 정말 많죠. 그래서 그럴 때는 뭐 사람에 대해서 무엇에 대해서 원망하거나 그러지 말고, 아, 이 자녀 양육할 때도 마찬가지죠. 이쪽 문이 닫힌다는 것은 다른 쪽 문이 열린다는 뜻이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그 열린 문을 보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쪽으로 갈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이렇게 아, 기-, 서로 격려하고 부부끼리 함께 손을 잡고 열린 문을 바라보고 그 길로 걸어가는, 아, 그런 지혜를 발휘하는 소망을 갖는 그런 가정 되세요. 오늘도 사랑합니다.